백스윙을 하시거나 공을 칠 때 머리가 빨리 일어나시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골프클럽H 김석민 프로입니다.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스윙을 하실 때 머리가 뒤집어지거나 아니면은 떨어지거나 올라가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. 그렇게 되면은 머리는 떨어지게 되면 칠 때는 반대로 무조건 90%는 일어나게 돼 있어요. 아니면 백스윙 때 머리가 올라가신 분들은 90%는 반대로 떨어지게 돼 있어요. 제가 간단하게 고칠 수 있는 드릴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. 공 앞에 서시면 셋업을 하시면요, 아마 제 코끝이 다 보이실 거예요. 이렇게 코끝이. 저도 지금 제 코끝이 보이시는데 이 코끝이 움직이시지 않고 이 코끝이 계속 공을 보는 거예요. 공을 보시면서 스윙을 하시면 이렇게 지금 머리가 안 움직이죠. 그렇죠? 근데 코끝이 조금이라도 올라가거나 내려가게 되면은 머리가 움직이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이렇게. 그렇죠? 계속 내 코끝이 공을 보신다 생각하시면서 스윙을 해보시는 거예요. 코끝이 계속 공을 보면서 이렇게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네, 코끝이 만약에 우측으로 돌아가게